할렐루야. 한빛선교회 고진원 목사입니다. 오늘 드디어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성이라는 주제로 해서 마지막으로 관계성의 극치, 배려라는 주제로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관계성이라는 키워드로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를 진행해 왔습니다. 세상에서 두 인격체 간의 최고의 관계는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입니다. 그 관계를 나타내는 단어는 많습니다. 서로 함께, 뭐 같이, 동거, 뭐 동행, 대화, 뭐 교제, 뭐 친밀, 뭐 요청, 뭐 해결, 뭐 등등이 있을 것입니다. 자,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실상 동거 또는 동행 또는 교제 같은 것은 극히 주관적이어서 객관적으로 증명이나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자, 좋은 예는 기도하여 응답을 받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기도하여 요청함으로 하나님이 응답하셔서 해결되었다면 그것이 최상의 관계일까요? 내가 기도하기 전에, 내가 요청하기 전에 나를 잘 아시는 아버지가 먼저 해결해 주시면 안 됩니까? 그러니까 내가 기도하여 응답받는 것보다 기도하기 전에 해결해 주시는 것이 더 좋은 것입니다. 그렇죠? 그것이 더 좋은 최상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이런 일이 일어나려면 매, 내가 매 순간을 아버지를 의식하면서 아버지의 임재, 함께 하시는 그 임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처럼 포도나무의 가지가 늘 항상 매 순간마다 붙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는 최상의 관계를 유지하고 있을 때 내가 살고 있는 시간과 공간과 환경에서 어떤 난관이 발생하려고 할 때에 어느 순간에 순조롭게, 순탄하게 바뀐다는 것입니다. 내가 미리 기도하지도 않았고 예상하지도 않았는데 그런 갑작스러운 상황에 직면하였을 때에 아, 어려, 어려움 당했구나 할 때 그 어느 순간에 상황이 바뀌게 잘 풀린다는 것입니다. 미리 기도한 것도 아닙니다. 기도의 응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이상입니다. 무엇일까요? 오늘의 주제입니다. 바로 관계성의 극치, 배려라는 것입니다. 자, 배려. 벌써 미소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자, 지금까지는 성경의 진리를 다루면서 조금은 딱딱하고 부담이 되었지만 이 메시지는 아주 편안하게 말할 수 있고 편안하게 들을 수 있는 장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삶의 공유에 관한 이야기를 하게 될 터이니까 말입니다. 자, 배려. 우리 일상에서 날마다 경험하는 단어입니다. 누구든 이 배려라는 단어가 주는 그 가치와 매력에 고개를 끄덕일 것입니다. 우선 배려의 사전적 정의를 보겠습니다. 도와주거나 보살펴 주려고 마음을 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의가 너무 이론적이고 추상적입니다. 실제적인 정의가 필요합니다. 삶에서 이해하는 방식으로 말입니다. 남에게 호의를 베풀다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사전적 이해로서는 왜 배려가 관계성의 극치가 되어야 하는지를 제대로 규명되지 못할 것입니다. 자, 실제적인 삶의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내가 지금 달리는 전철 안에서 좌석에 앉아있다 합시다. 한 노인이 들어와 내 앞에 섰습니다. 자, 내가 일어나 노인에게 나의 좌석을 양보한다고 합시다. 이것은 배려일까요? 양보일까요? 자, 이 노인이 마음속으로 좌석을 양보받을 것을 기대하였다면 나의 행위는 배려가 아니라 양보가 되는 것입니다. 노인은 고마움을 느낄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자, 노인이 전혀 좌석을 기대하지 않았다 해도 노인에게 좌석을 양보하는 행위는 누구에게나 요구되는 도덕적 합의사항이기 때문입니다. 배려와는 상관이 없는 양보라는 것입니다. 배려는 이런 것이 아닙니다. 자, 제 나름대로 배려의 정의를 내리겠습니다. 배려란 상대방의 호의를 베푼다고 했는데 내가 정의한 배려는 상대방에게 예기치 않는, 자, 예기치 않다는 대목을 중시해야 되겠습니다. 예기치 않는 호의를 베푸는 것입니다. 호의를 기대하고 있다면 그것은 양보 내지는 도덕이 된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전혀 예기치 않은 상태에서 호의를 베푼다고 할 때 이런 배려는 상대를 아주 즐겁게 하지요. 자, 좌석을 양보받은 노인은 즐거워하지 않습니다. 이미 양보받을 것을 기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권리라고 믿기 때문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예기치 않은 상태에서 상대방을 배려하게 되면 상대방을 즐겁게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관계성의 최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가 정의를 내린 배려의 정의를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배려란 상대방이 기대하지 않은, 요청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상대방에게 호의를 베푸는 행위입니다. 그러므로 배려는 상대방과의 관계성을 극대화시켜줍니다. 자, 또 예를 들어보지요. 가까운 관계의 지인이 병원에 입원해 있다고 합시다. 자, 병문안을 가려고 합니다. 자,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첫째는 전화를 걸어서 몇 호실이냐고 묻고 언제 몇 시쯤에 방문하겠다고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무런 예고도 없이 병원을 찾아서 안내 데스크에서 병실 확인해서 불시에 들이닥치는 것입니다. 물론 꽃다발과 선물을 가지고 말이죠. 자, 저는 언제나 두 번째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으로 하여금 서프라이즈를 통하여 어떤 즐거움을 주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대방과의 관계를 최고로 만들므로 그 관계성을 즐기는 것입니다. 전혀 기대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꽃다발과 선물을 가지고 들이닥치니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미리 사전 약속을 하고 갑니다. 이유는 단 하나죠. 배려의 즐거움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나아가서 그 관계성을 즐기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상대방을 즐겁게 하는 방법을 모르고 산 것과 같습니다. 자, 이 배려를 다른 말로 하면 서프라이즈 내지는 이벤트가 될 것입니다. 자, 영화에 자주 등장하는 서프라이즈는 주로 생일 축하 파티인데, 자, 주인공은 영문도 모른 채 친구에게 강제로 어디론가 끌려가지요. 마치 무슨 큰 일 난 것처럼 아주, 아주 심각하게 데려갑니다. 그래서 주인공은 내가 뭘 잘못했나? 그 내키지 않게 억지로 따라갑니다. 문을 여는 순간에 팡파레가 울려 퍼지고 폭죽이 터지고 여러 사람들의 환호와 생일 축하 노래가 일제히 울려 퍼지죠. 자, 주인공이 얼마나 놀랄까요? 아, 이런 일도 세상에 있구나 하면서 감격하여 감동의 눈물을 흘리게 될 것입니다. 자, 서프라이즈라는 단어는 이벤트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전부 영어라는 것은 또 우리나라가 배려라는 문화에 익숙하지 않다는 증거가 되겠습니다. 우리말로 하면 뭐 깜짝 쇼라고 할까요? 예, 쇼 역시 우리말이 아니죠. 예. 자, 배려는 두 당사자 사이에 있어 발생하지만 또 쌍방적이 아니라 일방적입니다. 상대방의 의사와 상관없이 행하기 때문입니다. 자, 배려라는 단어에는 숨어있는 원리가 있는데 그것은 배려를 주도하는 쪽이 더 우월한 위치에 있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넉넉하다고 할까요? 없는 자가 가진 자를 배려할 수는 없지요. 아이가 어른을 배려할 수는 없겠죠. 거지가 부자를 배려할 수도 없을 것입니다. 또 학생이 선생을 뭐 배려할 수는 없겠죠. 물론 부부 사이나 친구 사이는 서로 대등하지만 배려를 주도하는 편의 마음이 훨씬 관대하고 넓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본론에 들어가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함께하기 위한 대상으로 자신의 형상과 모양을 가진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인간은 선악을 아는 실과를 먹고 죄인이 되어 타락한 상태에서 하나님 없어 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어진 인간의 인류가 자신을 지으신 창조주를 알지 못하고 죄악에 빠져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인류 중 아무도 어떻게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지 생각하는 자도조차 없고 묻는 자도 없습니다. 자신들이 죄인이라는 사실조차도 까마득히 잊어버린 것입니다. 자, 전 인류가 하나님을 잊어버렸으니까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어떤 기대나 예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허망한 존재요, 허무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어둠이 온 인류를 덮고 있을 때 그 누구도 예상도 상상도 하지 못했는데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셔서 전격적으로 일방적으로 인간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고 했지만 그 사랑조차 너무 추상적으로 들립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배려하사라고 한다면 더 생생하게 십자가의 사랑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요청도 하지 않았고 기대도 하지 않았고 아예 하나님이 누구인지도 모르던 상황에서 하나님이 배려하신 것입니다. 너무 불쌍했어요. 그래서 긍휼을 베푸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인류가 기도해서 얻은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긍휼을 베푸셨다고 말합니다. 자신이 창조한 인간이, 인간이 죄악에 빠져서 창조주를 알지도 못하고 영원한 생명도 없이 희망도 없이 살아가는 모습 보시고 불쌍히 여기신 것입니다. 호의를 베푸신 것입니다. 배려입니다. 물론 전능하신 섭리에 의한 것입니다. 누구든 이 배려를 받아들이면 하나님과의 새로운 관계가 맺어지는 것입니다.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가 형성이 되면 이 세상은 온통 아버지의 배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아침마다 태양이 뜨는 것에서부터 자연 속에 나타난 모든 법칙은 창조주 아버지가 정해 놓은 것이고 배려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전능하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미래를 다 아십니다. 내가 살고 있는 시간, 공간, 환경을 다 아시기 때문에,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미리 아시기 때문에 아들을 배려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을 해달라고 기도할 것입니까? 사실 내가 무엇을 기도하여 응답을 받겠다고 하는 것은 배려의 원리가 아닙니다. 또 내가 기도한다고 해서 그 기도가 올바른 것인지도 나조차도 알 수가 없어요. 나의 욕심이나 나의 이기적인 것일지 내 자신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어떤 문제를 당하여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기도에 매달리기보다는 하나님의 배려를 기대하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려면 조건이 붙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유명한 구절이 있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주님이 하신 말씀인데 쉽게 말하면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따라가면 먹고 사는 모든 문제는 하나님이 알아서 배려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배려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먹고 사는 삶 속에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평범하고 단순하고 반복적인 우리의 일상 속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위기의 순간에 기도함으로 아버지가 응답해 주시는 것보다 평범한 삶 속에서 기도가 없을 때 서프라이즈로 배려해 주시는 것을 하나님이 더 좋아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대하지도 않은 서프라이즈에 감격하여 아버지를 느끼고 부를 때에 아버지는 또 얼마나 흐뭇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관계성이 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평범하고 늘 반복된다 해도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서의 삶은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시간과 공간과 환경 안에서 장엄한 삶을 사는 공적인 삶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은 절대로 우연히 발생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잔의 차를 마시러 어디를 가더라도 누굴 만나더라도 무슨 일을 하더라도 거대한 하늘의 톱니바퀴가 돌아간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시간에 관해 그렇습니다. 아주 정교한 시간의 톱니바퀴가 나를 위하여 돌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몇 초의 차이로 버스를 놓친 적이 있습니까? 그래서 낙심한 적이 있습니까? 자, 얼마 전에 서울, 서울인가요? 어딘가요? 한복판에서 철거 중인 거대한 빌딩이 도로에 무너졌습니다. 하필 그 시간에 그 옆을 지나던 시내 버스를 덮쳐서 버스에 탔던 승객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정말 그야말로 날벼락이 떨어진 것입니다. 그 장면을 티비를 통해 보면서 하나같이 느꼈겠죠. 왜 하필이면 그 버스에 탔느냐, 그리고 왜 하필이면 그 시간에 바로 거기를 지나갔느냐 하는 것입니다. 몇 초만 늦어도 좋고 또 몇 초만 빨랐으면은 그 사고를 안 당했을 텐데 라고 안타까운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사는 삶, 평범한 삶 속에서도 시간이라는 것이 인간의 운명을 좌우한다는 사실을 절감했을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평범한 삶 속에서 하나님의 배려를 경험할 수 있는 분야는, 예, 분야 아마도 시간의 영역일 것입니다. 자, 제 얘기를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어떤 요양, 요양원에서 예, 안전 그 관리의 관리직을 맡아 일하고 있습니다. 예, 목회는 이미 은퇴하였지만 늙음하게 어떻게 살까 걱정했었는데 하나님이 예, 일할 곳을 주셨습니다. 자, 가끔씩 입소에 계신 어르신들을 모시고 병원에 갈 일이 생깁니다. 그럴 때마다 주차하는 어려움을 겪습니다. 다 그렇겠죠? 주차 공간이 없어요. 어디 가나 다 똑같아요. 아, 낭패를 당합니다. 자, 어느 날 어른을 모시고 가게 됐는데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이제 출발합니다. 주차할 데 하나 <laughs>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요. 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자, 의료원에 들어서는데 이미 차량이 꽉 차 있어요. 그러니까 주차하려고 미리, 미리 앞에 간 차가 뺑뺑 돌면서 찾고 있어요. 없습니다. 아, 그래서 저도 아유, 없구나. 어떡하지? 어떡할까? 하고 이제 고민하고 있는데 그 차량도 할 수 없는지 돌아와서 지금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나오고 있는 중인데 그 순간에 갑자기 그 차량 뒤쪽에서 차량 한 대가 시동을 켜고 라이트를 켜는 모습이 들어왔습니다. 됐구나 하고 제가 즉시 저는 진입하였고 나오는 차는 이제 빠져나갔겠죠. 예, 몇 초의 차이로 그 자리에 제가 주차를 하게 됐습니다. 아, 아버지가 하셨구나. <laughs> 감사합니다라고 예, 고백하였습니다. 저의 기도의 요청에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배려가 아닙니다. 다시 정의하지만 배려는 내가 기도하지도 않고 예상하지도 않은 그런 상황에서 아버지가 내게 호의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또 그 요양원 업무상 차를 가지고 어디를 갈 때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매번 기도를 한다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를 뭐 시험한다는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김없이 제가 어디를 갈 때 뭐 동사무소, 보건소, 뭐 시청 어디를 갈 때라도 차가 다 꽉 차 있어요. 근데 진입하는 순간에 차량 한 대가 앞에서 빠져나가는 장면을 언제나 제가 목격을 합니다. 일, 이 초의 차이로 다른 차는 주차 못하고 제 차는 주차하는 그런 그 하나님의 배려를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시집간 딸에게 버스를 반찬 꾸러미 수화물을 보내는 일이 있어서 하필이면 <laughs> 주일 오전에 버스 터미널에 다녀와야 했습니다. 시간이 급해서 참 마음이 급했는데 일 분 차이로 그 시간에 늦어질 것 같았습니다. 아, 신호에 걸리면 어쩌지? 그런데 아버지의 배려로 파란 신호가 연달아 착착착 켜지면서 시간 내에 도착하여 물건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신호 시간에 신호를 조작하였을까요? 아니죠. 신호는 반복적으로 자기 시스템대로 작동하고 있었겠지요. 이미 집에서 보따리를 싸는 순간부터 이미 그 배려가 시간을 통하여 준비되어, 준비되었던 것입니다. 자, 서프라이즈를 해보았습니까? 그래서 관계성을 강화하여 그 친밀한 감정을 느껴보셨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방이 환호할 때 또 가까운 친근한 감정과 새로운 관계를 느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 아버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배려를 경험할 때 우리가 환호하면 아버지가 얼마나 흐뭇할 것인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자, 이제 배려라는 주제를 다루면서 이제 그 목적을 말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사랑하면서 살아가지만 실제로 우리는 날마다 회의와 의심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진정으로 <laughs> 계신가? 하나님 나를 아시나? 또 우리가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하고 신앙을 끌어올려도 하나님 무슨 계시나 음성을 들려주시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늘 부르고 늘 고백하고 살아도 실제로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느끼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자체 신앙이 종교가 될 수 있는 그런 위, 위험한 상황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잘 드리고 헌금 잘하고 뭐 십일조는 보험처럼 내면 되고 그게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의 배려를 경험하라는 것입니다. 가장 사소한 일상생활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배려를 찾아내서 경험하라는 것입니다. 기대하지 않은 상황에서 하나님이 베푸시는 호의를 경험하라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 베푸시는 배려는 역시 시간의 영역입니다. 자, 그중 가장 절호의 시간은 우리가 자동차를 운전할 때입니다. 그렇죠? 그렇겠죠?
아마도 오늘날 교통 상황은 정글에 비하면 적당할 것이겠습니다. 언제 어디서 어떻게 당할지를 몰라요. 몇 초의 찰나의 시간으로 인하여 우리가 큰 위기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위기를 모면할 때에 우연으로 돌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순간 아, 아버지가 배려해 주셨구나 하고 환희의 찬미를 부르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아버지의 손길을 인정하고 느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와의 관계를 종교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만들라는 것입니다. 자, 배려를 경험함으로 실제적인 신앙으로 전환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배려를 성경의 용어로, 용어로 풀어보겠습니다. 자, 짐작하겠습니까? 그 이름은 여호와 이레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많이 들어보셨죠? 자, 여호와 이레는 여호와 하나님이 준비하신다라는 뜻이죠. 창세기 이십 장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 할 때에 하나님이 아주 황급히 <laughs> 급하게 늦으면 죽이니까 막으셨고, 그 순간 아브라함의 눈을 들어보니 나뭇가지에 숫양 한 마리가 걸려 있었지요. 하나님이 미리 숫양을 준비해 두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전혀 기대하지 않은, 상상조차 하지 않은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자, 제 얘기를 또 하겠습니다. 제가 일하는 빌딩 팔 층에 화장실 변기통이 깨져서 또 난생 처음 예, 변기라는 것을 예, 교체해서 설치를 해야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해서 예, 설치했는데 다음날 가보니까 물이 바닥에 흘렀습니다. 문제는 변기통 아래에 패킹을 막는 플라스틱 그 육각 나사를 바짝 조여야 하는데 손으로 이렇게 조여서 헐거워서 물이 샌 것입니다. 다음날 집 창고를 뒤져서 거의 사십 년 전에 사두었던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그런 파이프 렌치를 가지고 출근했는데 안 맞을까 염려를 했습니다. 이거 해결하지 못하면 관리인 자격이 없잖아요. 아, 어쩌면, 어쩌면 좋을까? 그런데 일 밀리미터 차이로 꽉 물려서 해결하였습니다. 여호와 이레를 경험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십 년 후에 이를 내다 보시고 파이프렌치를 미리 준비하게 하신 것입니다.
자, 할 말은 이것입니다. 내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로 태어났다면 현재 미래는 물론이고 하나님을 몰랐던 과거조차도 하나님의 여호와 이레에 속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만나서 결혼한 사람이나 내가 하는 사업이나 모든 나의 인생의 삶의 삶이, 미래의 삶이 다 하나님의 배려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든든하고 신나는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하나님 안에 있기만 하면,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기만 하면 지금은 물론이고 미래에 다가올 모든 삶이 여호와 이레가 된다는 것입니다. 주차 공간까지 배려해 주신 하나님이, 그 사소한 삶을 배려해 주신 하나님이 그 이상의 것을 배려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배려를 기대하며 사는 것이 즐겁습니다. 저는 오늘도 믿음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고 있습니다. 더 나은, 더 높은 내일을 기대하며 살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이러한 삶을 살아보실까요? 감사합니다.